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제가 초코생크림 슈를 만들 거예요. 일단 제가 준비물 소개하기 전에 제가 알기로는 그 출처가 없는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출처는 네, 아직 저인 것 같아요. 만약에 있다면 제가 공지 이용해서 밝힐 거고요. 제가 알기로는 네, 없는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신 분은 해서 일단 출처 있다면 정말 죄송하고 제가 따라 하시, 따라하면 아마 이게 출처가 있다면 제가 공지 이용해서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준비물 소개해볼게요. 일단 천사점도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물 준비해 주시고, 제가 이거 어저께 만든 토핑인데 초코 쿠키 토핑 있죠. 그 제가 천점으로 만들어서 그렇게 깔끔하게 나오진 않았어요. 그리고 휘핑크림 준비해 주시는데 짤주에 드는 휘핑크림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깍지가 없어요. 네, 이거 깍지가 없는, 깍지가 있으시면 더 좋아요. 그리고 네, 붓 준비해 주시고요. 핀셋 준비해 주시고, 이건 쓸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어요. 혹시 몰라서 준비한 거예요. 그리고 이쑤시개도 혹시 몰라서 준비한 거고요. 고동색 물감이랑 황토 색깔 물감 준비해 주세요. 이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요, 천점에다가 황토 색깔 클레이 섞어서 이런 색을 만들어주세요. 빵색. 빵색 만들어주시고요. 얘를 동그랗게 해서 케이크 모양을 잡아주시는데, 그 뭐지, 테이프 틀에다 하면은 좀 되게 완전 반듯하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하는 게 좋으실 거예요. 이런 거 할 때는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도 괜찮게, 나, 괜찮게 나오기 때문에 네, 이렇게 해주시고요. 아, 맞다. 제가 깜빡하고 준비물에서 소개 안 한 게 있는데, 네, 메모지 한 개 준비해주세요. 얘를 반을 접어주시고 분홍색 물감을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하시고 물을 한 방울 정도 짜주세요. 아, 한 방울 정도 해주세요. <clears throat> 물을 그렇게 많이 하면 안 되기 때문에. 방금 소름 돋는 소리 났다. 이렇게 해주세요. 위에 펴발라 주시는데 이런 데 묻으면 안 돼요. 좀 깔끔하게 해야지 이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제가 연습용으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 생크림에서 망쳤거든요. 깍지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돌리다가 이상하게 돼가지고 망쳤는데, 그래서 다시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여기 조금 이렇게 나왔는데 이건 상관없을 거예요. 이 정도는.
티비 소리 양해 부탁드리고요. <clears throat> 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해주셨죠. 그리고 휘핑크림을 짜줄 건데요. 아, 이거 진짜 휘핑크림 단계는 이렇게 돌리면서 해주세요. 깍지가 있으신 분들은 좋으시겠죠? 아, 이쑤시개 해줄게요. 이렇게 다듬어주시고, 이게 꼭지 너무 높으면 이상하기 때문에 아, 망쳤다. 그래도 그냥 할게요. 네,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체크 쿠키 토핑만 올리면 끝인데요. 간단하죠? 제가 원래 파스텔을 해야 되는데 귀찮아서 안 한 거거든요. 그냥 할까요? 시간도 되게 오래 안 걸렸는데. 네, 이렇게 이 모양이에요. 진짜 제가 안 굳은 상태에서 해가지고 모양은 되게 이상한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주시면 초코 생크림 슈가 완성되는데, 아 진짜 출처가 있을 것 같은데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없을 것 같기도 한데 좀 되게 애매하네요. 만약에 <clears throat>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호떡할 파스텔 다 준비해주세요. 근데 이거 하얀색으로 하면 이 생크림 때문에 색깔이 좀, 어, 그럴 것 같은데 노란색으로 합시다. 살살 갈아주세요. 가루처럼. 안 되네. 이렇게요. 해서 초코 생크림 슈가 완성되었습니다.